별일 아니라고 하는데 왜 나만 유독 이렇게 마음이 복잡할까요? 괜찮은 척 아무리 애써도 머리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그 말들이 생각나요. 가슴은 답답하고 기운은 쭉 빠지고 상처받는데 사람들은 이런 절 보고 너무 예민하대요. 유별나대요. 혹시 여러분들도 이렇게 말 한마디에 오래 마음이 아프신 분이신가요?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한 이야기예요. 예민해서 상처받는 게 아니라 감정에 정직해서 더 많이 느끼는 사람들. 어떻게 하면 상처받지 않고 내 감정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사람들은 모두 다르게 말을 받아들입니다. 그 중에서도요, 감정에 민감한 사람들은 말의 표정, 말투, 뉘앙스까지 전부 다 해석을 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어요. 이걸 심리학에서는 HSP, Highly Sensitive Person, 즉 고감도 감정 반응형이라고 얘기해요. 이런 분들은요, 똑같은 농담에도 더 속상함을 느끼고요. 누군가가 무뚝뚝하게 얘기하면 나 때문에 저렇게 얘기하나? 걱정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작은 지적에도 한동안 마음이 회복되지 않아서 마음을 추스리는데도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려요. 여러분 얘기죠. 하지만 이건 문제가 아니라 감정의 안테나가 남들보다 더 많아서 생기는 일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말하자면 남들이 놓치는 걸 나는 다 듣고 다 느낀다는 거예요. 감정적 청각이 뛰어난 거죠. 그런데 왜 자꾸 상처를 받을까요? 상처 좀 안 받았으면 좋겠어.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말을 너무 오래 잡아두지 마세요. 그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확인하기도 전에 마음은 상처로 가득 차 오릅니다. 두 번째는요, 그 말에 내 해석을 덧붙이지 않는 거예요. 너 요즘 좀 힘들어 보인다? 라는 말에 나를 무시하나? 내가 무능력하다고 생각하나? 라는 내 생각까지 얹혀지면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상처는 커지기 시작하는 거죠. 세 번째는 괜찮은 척하면서 감정을 누르는 거예요. 속은 울고 있는데 괜찮아 라는 말로 이 감정을 묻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묻어버리는 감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속에서 쌓여가고요. 언젠가는 폭발하게 되어 있어요. 자, 이제부터 중요한 파트예요. 주목해주세요. 예민한 감정 덕분에 상처받기 쉬운 여러분들을 위해서 실전 회복 말습관 3가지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과연 그 말이 나를 위한 말이었을까? 상처받은 말에 바로 반응하시지 마시고요. 이런 질문 하나 던져보세요. 그 말이 진짜 나를 공격하려고 한 말일까? 90%는 말투나 표현력의 문제예요. 상대가 고의로 나를 공격하려고 한 말이 아니라면 그 말에 감정 필터 없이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잠깐 멈추는 거예요. 바로 반응하지 말고 반응의 유예 시간을 갖는 겁니다. 그리고 10초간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뇌는 감정을 재정비할 시간을 갖게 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감정을 생각처럼 말해보는 거예요. 그 말 진짜 상처였어요 라고 하기보다는 그 말을 듣고 나서 내 감정이 좀 움츠러들더라고요. 이건 상대에게 내 감정을 전달하면서도 상대의 방어를 낮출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감정 표현보다 내가 어떤 상태였는지 설명하는 말에 훨씬 덜 불편하고 공감하려고 하거든요.
세 번째는 지금의 그냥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모든 감정을 꼭 풀어야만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때로는 그냥 있는 그대로 바라봐 주는 것도 중요해요. 일기장이나 종이 한번 써보세요. 저는 남편과 싸웠을 때 카페에 가서 이 마음을 막 갈겨 적거든요. 도움이 돼요. 오늘 가장 오래 떠올랐던 말은 그 감정이 떠올랐을 때 내 몸의 상태는 감정을 내가 본다라고 하는 그 동작만으로도 상처는 반쯤 회복되기 시작할 거예요. 예민한 게 약한 게 절대 아닙니다. 다만 예민함은 더 세심한 자기 관리를 요구할 뿐이죠. 오늘 배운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 그 말 정말 나를 향한 거였을까? 두 번째, 감정을 그대로 표현하기보다는 설명해보는 것. 세 번째, 풀지 않아도 돼요. 감정을 그대로 바라봐 주는 힘을 기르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나는 나를 스스로 지킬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말을 계속해서 해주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감정에 예민한 건 세상을 따뜻하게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니까요. 여러분 그 능력을 이제는 더욱더 잘 케어하시면서 키워보시기 바랍니다.